태극기 힘차게 날려라. 태극기.
저기 약 좀 주세요. 이거.
청년회장 임춘식입니다.
얘 너무 안 웃긴다.
울어.
너무 안 웃긴다.
인간이 가... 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 으아! 자!
지금 웃음 챌린지 하나요? 그러는데 어 누나 지금 날 웃겨보겠다고 하는데 하나도 안 웃겨. 어떡해? 웃어줘야 돼? 코정아 웃어줘야 돼? 웃어줘야 되나? 어 너무 가여운데 웃어줘야 되니? 저건 웃김 이런데 웃기다고? 어, 어떡해 날 웃기겠다고 하는데 너무 안 웃겨요. 더한 것 좀 올려봐 나도 좀 웃자 이러는데 웃어줘야 돼? 어머 어떡해 웃어줘? 웃어줘 커정아 빨리 대답해줘. 웃어줘야 돼? 저는 그런 거에 웃지 않아요. 난 진짜 웃음이 없는 사람이야. 나도 웃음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. 어, 진짜 이거 좀 셀 것 같은데. <laughs> 잠깐만 일단 웃고. <laughs> 잠깐 뭔지 알 것 같은데.
Reagan, did you see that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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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지 알았는데.
얘는 더러워요 웃겨요.
어, 분해. 하마 똥구멍 딱 들이밀 때부터 딱 뭔 느낌인지 알았는데, 아, 진짜 분해. 어, 진짜 저건 안 웃을 수 있었는데, 뭔지 딱 알았는데.